왕! 와. 아! 이제 트리가드 싸울만 하나? 아, 트리가드 나 빠따로도 반피 깠어. 괜찮아. 야, 누가 족밥인지 모르겠다. 야, 족밥. 우와. 패턴은 까먹었죠? 쳐맞아야지 그러면. 야, 빠따로도 잘 싸웠잖아. 빠따로 싸울 때의 마인드로 싸워. 우와. 우와. 아이씨. 어. 다시 배워. 다시 배워. 그새 거만해져가지고 다시 배워. 쳐맞고. 아, 까비. 우와. 아이, 점공을 냅다 지를까? 새로운 거 배웠다고 또 쳐맞으면 안 되죠? 아, 아이씨, 불렀는데. 아이, 저 뒤에 바위 때문에 회피 거리가 안 됐어. Yes! 어? 간을 봐야지, 이렇게. 하, 링그레이브 온라인. 아, 단 오룬. 룬 내놔. 오케이, 단 오룬. 제삼 마리카 교회. 영약의 성배병. 어, 성배도 강화시켜주는 건가? 성배병 업그레이드는 하는 거잖아. 아, 얘도 좀 빨리 깨야겠다. 음향 세팅까지 하려면. 오, 불러오는데 숨. 뭐야, 누구 쳐들어오셨는데? 아나스타시아. 오. 와우! 새끼야. 되게 화가 나셨어요. 와우! 아유, 아유. 가자, 빼기! 예. Yeah. 신성한 전갈, 강력한 사자 배기. 아, 아, 사나이의 맛. 케일리. 마차 안에 있나 보구만. 그러면 대로 같은데 보통 있을 건데. 저기 있다. 그 댕댕이가 좀 많이 무서운 댕댕이가 있네. 와우! 절대 안 써져! 아니, 안 써진다고!
와, 이거 뭐 세대 맞으면 죽어. 아, 이제 쓸 수 있네. Yes, great sword. 아, 이렇게 하면 전투 풀리네? 오. 야, 중량 과단데? 못 뛴다. <laughs> 무거워서 점프 안 됨. 야, 토렌트 부를 수 있냐? 아, 기마전 하면 되지. 어, 기마전? 어? 야, 너 잠깐 와봐라. 칠십이밖에 안 달아. 그리고 뭐야? 능력치가 안 돼서 딜이 안 나오는구만. 아, 이렇게 하고. 와, 잠깐만. 그레이트 소드도 못 든다. 아, 이게 그냥 느리? 아, 이게 무기 안 빼면 그냥 <laughs> 그냥 무게 적용되네? <laughs> 야, 목, 야, 걸으, 거르는 거밖에 못해. 아, yes. 아니, 좀. 황금종자. 병자마을. 화염문양, 화염문양 우드실드. 반응했으면 죽여야지. 어어. 어이, 마이, 오지 마라. 하지 말라. 뭐 한방짜리들이 덤비지 말라. 황금나무, 소형 황금나무한테 가보자. 좀 많이 숨겨진 게 있는데 잠시만요. 존나 큰 새끼가 하나 있단 말이지. 오, 아파. 으아. 으아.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파요. 우와. 아이고, 손, 손, 손딜로 내지르면 안 되지. 으아. 어, 우와. 또 뛰어런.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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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아이, 따끔해. 패턴 배웠어. 각자 배웠으면 되지, 그지? 고생이요? 아, 얘 가지고 고생이라면 안 되지. 뒤에 더 고생인 애들을 많이 이미 알고 있는데. 이 정도는 놀이야, 놀이. 게임을 배우는 놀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으, 아이고, 욕심, 딜 욕심, 딜 욕심, 딜 욕심. 아, 방제에다 그거 적어 놓을걸. 상남자 특으로 해놔야 되는데. 상남자 특 영치 않음. 일 대일에서는 영치 않음. 싸닥. 발. 아이고, 밀린다? 이까지 만든다고 판정이? 우와, 회복 캐치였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는 거를 따닥 따닥 한 다음에 빠져 빠져. 아, 아주 귀여운 패턴만 써주시는구만. 으아, 나, 나, 나도 귀여워져요. 나도, 나, 나도 귀여워진다. 나, 나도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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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요미. 어. 점 따세이. 아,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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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넌 죽었다. 잘 가시고. 아, 그 뭉탱이, 뭉탱이 제스처 얻고 싶은데 언제 얻냐? 진주색 거품 물방울. 사실 저게 뭔지 몰라요. 어디다 쓰는 건데, 얻, 얻, 얻기 얻었는데 어디다 쓰는 건데. 저 진짜 일도 모르면서 하고 있거든요. 아, 영약에 섞는 거구나. 대부분의 템. 오, 근데 이거 소비템이에요? Changing이 가능한 건가? 체인지 돼요? 아, 그 정도의 똥게임은 아니었구나. 점공 확인. 스톰빌섬. 고봉밥이다 컨텐츠. 아니, 이 단계 정식 루트라고? 에? 이 단계 정식 루트라고? 제정신이야? 돌았네. 짬, 짬. 이 계단 하나하나씩 돼 있는 거 역겹네. 르네 들어오면 한 마리쯤 나올만 한데. 그래, 뭐 있잖아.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토끼가 아니라 몬스터가 하는 말. 에헤. 와! 우후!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들아. 오, 아, 아, 아찌요. 야, 누가 잘해. 근무 태만, 어? 근무 태만 하면 이렇게 썰리는 거야. 아, 좀, 아, 딱 봐도 이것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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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또, 어디서 또 장난질 하려고, 어? 그래, 어디서 숨어서 장난질 하려고. 어우야! 어, 경직 먹는다, 그래도. 우와, 그 다음에, 쓱. 아이고, 왜, 왜 또 횃불이야, 왜 횃불, 어? 우와!
에? 어? 뭐야, 화염 판정 왜 이렇게 길어? 아, 뭐야, 출혈. 오, 맞다, 얘 출혈 있지? 어이? 하늘에서 내려온 잡몹이 하는 말, 죽어. 자, 나도 할 줄 알아, 이 새끼야. 아, 저기 있는 아이템 탐스러워 보이? 하, 여기 생활하는 애들 얼마나 힘들까? 야, 자기 군 생활을 이런 데서 해야 돼. 뭐만 하면 떨어지고 바닥 없고 막 어. 진짜. 아이! 우와! 우와! 죽어, 이 새끼야. 오예. 우와, 분량 어마어마한데? 와우! 미친 새가 예상을 했다만. 우와. 우와.
넌 못 지나간다.
으악! 짜세! 우와! 우와! 끝까지 끝까지 때리겠다 이거지. 아유. 저 뭐야? 어, 승강기. 오! 아니, 승강기 왜 또 작동하는데? 와. 아니, 아, 내루, 씨발. 아, 아니, 씨. 와, 저기서 막히네. 아, 내, 내 소중한 이천 룬 돌려내. 어, 이게 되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개새끼야. 놀래라, 이 새끼야. 석검. 에이. 내가 더 빨라, 이거.
철의 숫돌 칼날. 와우! 새끼가! 옆에서 불로 지져서 떨굴라고 이 구석진에 숨어 있었어. 무슨 호기심으로 왔나 하면서 맞다가 불 억억억 하다가 이제 맞고 떨어져 죽으라고 만들어놨네 이 개새끼들. 이거 설계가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설계가 딱 그렇잖아. 아, 왔어? 흥미를 가졌어? 어, 와서 한번 죽어봐. 쟨 좀 네임드냐? 네임드네요. 우와, 최적화가. 왕! 아, 저까지 언제 가? 아, 씨, 아. 나 왜, 나 이거인데 왜 자꾸 저기서 부활시켜주냐고. 아, 꼴받네, 진짜. 아, 내 오천 룬, 씨발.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하다, 이 씨발. 아, 행복하다. 존나 행복하네. 우와. 썩금. 우와. 어, 이거 저 가드도 안 될 것 같은데. 이 길로 오지 말라는 거잖아, 거의 이거. 최신부까지 왔다. 근데 여기 이 길이 맞. 진짜 넌 뒤졌다. 아, 나 정말 몬스터는 잘 잡네. 뒤져. 새끼야. 황금종자. 괴물은 잘 잡는 나. 그거 뭐야? 피도나잖아. 여길 나중에 올 일이 있을까? 스톤빌 최신부를 와봤고요. 오, 다 왔네? 다 온 거지? 한번 싸워볼까? 어, 오,
A lowly tarnished,
저렇게 많이 달면은 와, 쓸 때 개쩔겠다.
playing as a lord. I command thee, kneel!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황금군주. 우와, 우와. 어우, 빠르네. 앙, 우앙, 오요요, 오요. 으악. 자를 배웁시다. 느리, 되게 느리게 오네 얘는. 야, 으악, 너무 빨라. 우와, 우, 점프, 점프, 아이 실패. 어, 호구 패턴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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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던 거랑 다른 패턴이 나오. 우와, 와, 진짜 뛸랑 말랑한다 쟤. 어, 이게 내가 아는 패턴. 우와. 어, 좋아. 역시 회피했는데 이거 너무 빨리 했어. 우와, 우와, 와, 진짜 감목이 개심한데? 점, 점, 점프한 다음에 한 번 더 점. 아니, 벌써? 벌써 이 페이스라고? 아, 아프겠다, 야. 어우, 어, 비칠각. 어우, 개 아프시겠다.
Truest of dragons,
야, 내 변태처럼 잘 연기하셨다.
lend me thy strength.
참. 진작에 하지. 꼭? 어이구, 먹어라.
오, 씨. 야, 이제 브레스는 위장에서 뽑는 거 아니야? 위장이 저렇게 높게 달려있어? 자, 뛰어들어가서 점 오, 앞잡. 아, 네. 우와. 설마 사자백이 있어? 맞아. 백! 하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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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트. 아, 물량. 하트 하트. 오, 펜 한 다음에 맞아. 대기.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and one day we'll.
엥? 에? 에? 오, 당신 이렇게 이틀 만에 잡힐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컷. 아니 뭐 그래요. 아니 뭐 쉬운 보스도 있어야지. 멀기트한테 너무 제대로 배우고 왔나? 아, 건물 안에 있다가 이제 나오니까 좀 시원하네. 호수에 리에니에.